뒤뻬루 씨는 미국 사람으로 수리남 사령관의 아들이었다. 그의 후임자인 느으샤뗄 출신의 르상브리에 씨는 뒤뻬루의 아버지의 미망인과 결혼했다. 두 번째로 과부가 된 그 부인은 아들과 함께 두 번째 남편의 고국으로 와서 정착하게 되었다. 외아들로 부자요 어머니의 극진한 사랑을 받아온 뒤뻬루는 아주 정성껏 키워졌고 그가 받은 교육도 그에게 보람이 있었다. 그의 지식은 불완전하였지만 예술에 대한 얼마간의 취미가 있었다. 그는 특히 이성을 연마한 것을 자랑으로 삼고 있었다. 네덜란드 사람 같은 냉정한 철인의 풍모에 약간 검은 피부, 말이 없고 겸손한 성격은 그러한 그의 자부심을 많이 뒷받침하였다. 그는 아직 젊은데도 귀가 먹고 통풍으로 고생하고 있었다. 그 때문에 그의 모든 동작은 매우 침착하고 무게 있어 보였다. 논쟁을 좋아하였지만 때로는 좀 지리하게도 느끼고 알아듣지 못하는 일도 있었기 때문에 대개는 말이 적었다. 그러한 그의 모든 외모 때문에 나는 위압감을 느꼈다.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 이 사람이야말로 사상가요, 현자요, 친구로 삼아도 좋을 사람이다라고. 그는 내게 곧잘 말을 걸지만 절대로 아부는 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그가 아주 좋아졌다. 그는 나에 대해서, 내 책에 대해서 거의 말이 없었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더욱 말이 없었다. 그러나 사상이 빈곤해서 그런 것은 아니었다. 그가 말한 것은 모두 대체로 적절하고 확실한 것이었다. 이런 적합성과 그의 변함없는 태도에 나는 이끌렸다. 그의 재지에는 원수경과 같은 숭고함도 예리함도 없었지만 소박한 대가 있었다. 바로 이것이 어떤 점에 있어서 항상 그를 돋보이게 해주고 있었다. 나는 도취되지는 않았으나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와 가까워졌다.
나는 일찍이 울바크 남작이 너무 부자라고 교제를 거절한 적이 있었으나 뒤뻬루에 대해서는 그런 반감을 갖는 것을 완전히 잊고 있었다. 그런 짓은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한다. 어떤 사람이고 막대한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의 주의와 그 주의의 창시자인 나를 진정으로 좋아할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알게 된 것이다. 꽤 오랫동안 나는 뒤뻬루와 거의 만나지 못했다. 왜냐하면 나는 느샤뗄에 가는 일이 거의 없었고 그는 일 년에 한 번밖에 삐리 대령의 산장에 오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왜 나는 느샤뗄에 가지 않았던가? 유치한 이야기지만 말해보기로 하자. 프러시아 왕과 원수경의 보호를 받아 나의 안식처에서 우선 박해를 피할 수는 있었지만 대중이나 시의 관리들이나 목사들의 불평은 피할 수가 없었다. 프랑스에서 소동이 일어난 뒤로 내게 대해 하다못해 무엇인가 모욕이라도 가하지 않고 있는 것은 체면이 서지 않는 일이었다. 나를 박해하는 사람들의 흉내를 내지 않으면 그들의 행위를 반대하는 것으로 인정될 염려가 있었는지 모른다. 느샤뗄의 특수계급, 즉 이 도시의 선교사 단체는 국회를 움직여 나를 박해하도록 소동을 일으켰다. 그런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자 목사들은 시 관리에게 호소했다. 시의 관리는 즉시 내 책의 판매를 금지하고 기회 있을 때마다 신뢰되는 처사를 했으며 내가 이 시에서 살고 싶어도 그것을 허락할 수 없다는 것을 암시하였고 또 그런 말까지도 하였다. 그들은 그 메르퀴르 잡지를 형편없고 진부하기 짝이 없는 말로 가득 채웠다. 그것은 분별 있는 사람들의 조소거리가 되기는 했지만 대중을 선동시켜 이런 여러 가지 일을 고취시키는 데는 충분했다. 그들은 모띠에에서는 아무런 권한이 없으면서도 내가 거기서 살고 있는 것은 그들의 과분한 은혜 덕분이며 나로서는 그것에 크게 감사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었다.
그들은 나로 하여금 비싼 대가를 지불하게 하기 위해서는 제멋대로 공기를 되로 되어 팔기라도 하였을 것이다. 국왕이 자기들의 뜻을 어기고 나에게 준 보호에 대하여 그들은 나에게 감사를 받으려고 하였고 또 줄곧 나에게서 그 보호를 빼앗으려고 책동하고 있었다. 그들은 될 수 있는 대로 내게 해를 끼치고 전력을 기울여 나를 중상하려고 하였으나 결국 성공할 수가 없어서 그들은 그들의 땅에 나를 살도록 한 호의를 자랑함으로써 자기네들의 무능을 자위하였다. 나는 그런 일에 대해서는 그저 코웃음만 치고 있으면 좋았을 것을 어리석게도 화를 내기도 하고 느샤뗄에 다시는 가지 않겠다고 결심을 했다. 이 결심은 이 년 가까이 계속되었다. 그런 녀석들이 하는 짓에 관심을 기울인다는 것은 필요 이상으로 그들을 존경하는 일이란 것을 미처 생각 못했던 것이다. 그들이 하는 짓은 좋든 나쁘든 그들 자신의 책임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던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외적 자극을 받아 행동하는 데 불과했으므로 원래 세돈이 권력이니 돈이니 하는 것 외에는 존경할 줄을 모르는 교양도 없고 지식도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재능이란 것에 어느 정도의 관심을 보내야 하며 그것을 모욕하는 것은 불명예가 된다는 것은 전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것이다. 독직 사건으로 파면된 어느 마을의 촌장 한 사람은 앞에 말한 이자벨의 남편인 발드 트라베르의 주 재무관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그 루소라는 사람은 무척 재주가 있다는데 그를 내게 데려와 보게. 과연 평판대로인지 좀 봐야겠네. 확실히 이런 말투를 가진 사람의 불만은 그 대상자를 그다지 불쾌하게 하지 않는다. 파리, 제네버, 베른느 그리고 느샤텔에서까지도 나는 그러한 학대를 받아왔으므로 그 고장의 목사로부터 그 이상으로 관대한 대우를 받으리란 것은 얘기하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부아드라뚜르 부인을 통하여 그에게 소개되었으므로 그는 나를 후대해 주었다.
하나 이 고장에서는 누구라 할 것 없이 남의 비위를 잘 맞추기 때문에 이런 후대를 받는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다. 그렇긴 하나 엄숙히 신교에의 복귀를 맹세했고 신교 나라에 살고 있는 것이므로 내가 복귀한 신앙을 공적으로 인정받는 것을 게을리하는 것은 내가 한 맹세와 국민으로서의 의무에 위배하게 되는 셈이다. 그러므로 나는 예배에 참석했다. 한편으로는 성찬식에 나갔을 경우 거부를 당하여 모욕을 받을 염려가 있었고 제네바에서는 국회가 소동을 일으켰고 느샤텔에서는 목사들이 소동을 벌인 뒤이기도 해서 목사가 그의 교회에서 나를 위해 무사히 성찬식을 집행해 주리라는 것은 전혀 생각할 수 없었다. 그래서 성찬식의 시기가 가까워 왔을 때 나는 결심을 하고 목사 몽몰랭 씨에게 편지를 보내 신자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싶다는 내용을 말하고 또 내가 언제나 신교를 진심에서 신봉하고 있다는 점을 표명했다. 동시에 나는 신앙 개조에 관한 궤변을 피하기 위해 교리에 관해서는 아무런 특별한 해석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에게 말해 두었다. 이런 점에서는 이렇게 규정에 맞도록 하여 놓고 나는 조용히 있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